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<clears throat> 중국에서 산 어, 슈퍼캐패시티 십칠 볼트 백십육 페러스로 샀었어요. 알리에서 삼만 팔천 원 정도 구매했고, 요거를 전압 안정기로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연결을 했습니다. 요게가 플러스 선이 조금 짧아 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팔 게이지 실리콘 배선으로 이걸 연결해 가지고 이제 충분한 공간을 지금 이제 확보를 해 놓은 상태고요. 어, 우선은 이제 배터리 진단 테스트기로 한번 진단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. 우선은 휴즈를 일단 끊어 가지고 배터리와 전압 안정기를 연결을 차단시켰어요. 그래서 순수 배터리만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충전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요 배터리는 방전을 여러 번 해가지고 배터리 상태는 별로 안 좋습니다. 지금 현재 수명은 이십 퍼센트로 나옵니다. 지금 아직까지 차를 그냥 세워놨기 때문에 충전은 영 퍼센트인 상태고 내부 저항은 육 점 칠오 정도로 나옵니다. 이제 이거를 전압 안정기와 배터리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휴즈를 연결하면은 이제 하고 다시 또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다시 아까 전에 수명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. 그 다음에 내부 저항도 오 점 팔이로 아까 전에보다 한 많이 떨어졌습니다. 결국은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, 어, 지금 현재 이 전압 안정기가 배터리를 지금 도와줘 가지고 배터리가 조금 더 상태가 좋아진 상태입니다.